바다 수온이 높고 플랑크톤이 풍부해 다양한 어종이 서식하는 접도. 덕분에 수품항의 사계절은 풍요로움으로 가득합니다. 특히 10월 초부터 이듬해 5월까지는 바다 내음을 그대로 간직한 물김이 주인공인데요. 물김철이 지나면 바로 이 녀석 갑오징어가 수품항을 찾습니다.
오케이, 다섯.
주낙으로 한 마리씩 잡아올리는 오징어와 달리 갑오징어 잡이에는 낭장망을 이용합니다. 낭장망은 긴 자루 그물의 날개와 자루 끝을 닻으로 고정시켜 조류에 의해 고기를 잡는 조업 방법입니다. 물살이 센 접도 앞바다에 딱 맞는 조업법인 셈이죠.
지금 이게 정치성 구역업이라 하거든요. 이 허가가요. 다른 말로 낭장망이라 하는데요. 이 닻을 고정돼 있습니다. 양쪽 닻을 고정돼 있는 상태고, 저기 앞에 보시면은 그 앞쪽 그물이 유인 그물이에요. 뭐 멸치나 모든 고기를 유인해서 이쪽 중간에 있는 이게 통그물이라 하거든요. 이제 못해지면서 이 구멍들이 차츰차츰 적어지는 거죠. 그래 마지막에는 촘촘한 그물에 고기가 들어있는 거죠. 그냥 물살에 의해서 잡아 올리는 겁니다.
물살이라는 자연의 원리를 이용하는 낭장망에는 주로 멸치가 들지만 진달래가 흐드러지는 5월부터는 갑오징어도 심심찮게 섞여 올라오는데요. 깊은 바다에서 겨울을 보내던 녀석들이 산란을 위해 연안으로 몰려들기 때문입니다.
사실 갑오징어는 우리나라 전 연안에서 발견되는 오징어입니다. 그러니까 뭐 동해든 남해든 제주도든 서해든 다 발견되고, 주로 이제 지금 4월에서 한 6월까지가 이 갑오징어는 산란기예요. 그러니까 이것들이 좀 깊은 바다에 있다가 산란하기 위해서 연안 쪽으로 오기 때문에 이제 많이 잡히고, 또 사람들 많이 잡히기 때문에 식탁에 많이 올라오고.
수온이 따뜻하고 먹이가 풍부한 접도 앞바다는 산란기를 앞둔 갑오징어에게 최적의 장소. 때문에 매년 이맘때면 씨알 굵은 녀석들이 하나둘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4월 초부터 6월 말까지 이때를 놓치면 또다시 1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4월 달에 4월에서 5월 중순까지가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금어기가 이제 5월 15일부터 6월 15일까지거든요. 한 달 동안은 좀 있다가 6월 15일부터는 더 많이 잡습니다.
갑오징어와 함께 접도 앞바다를 찾는 또 다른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대왕오징어로 불리는 천중어.
갑오징어는 등에가 배가 있거든요. 근데 천중어는 아예 배가 없어요. 모든 걸 전부 다 먹을 수 있게끔 아주 크고 아주 또 틀립니다. 그래서 잡히는 기간이 갑오징어보다는 더 짧아요. 그래서 아주 이쪽 지방에서는 아주 귀하게 여겨지는 그 오징어입니다.
천중어는 이각망에서 주로 잡히는데요. 정치망의 한 종류인 이각망은 연안 가까이에 설치해 고기를 잡는 것이 특징. 연중 조업이 가능해 철마다 다른 녀석들을 잡는 재미가 쏠쏠하죠. 오늘은 7개의 줄무늬 덕에 줄돔이라고도 불리는 돌돔과 제철을 맞아 살이 통통하게 오른 대하가 접도 앞바다의 풍성함을 더해줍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천중어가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데요. 두 번째 그물에 기대를 걸어봅니다. 서해와 남해의 물길이 합쳐지는 접도 앞바다답게 10가지가 넘는 어종들이 수면 위로 올라오는데요. 기운 센 참숭어부터 꽃게, 병어, 넙치며 갑오징어까지. 서남해의 수족관답죠?
잡힐 때는 많이 잡히는데 또 안 잡힐 때는 또 귀하게 잡힌 것이 왜 그럴까요? 예, 바다 속이란 것이 알겠습니까?
저는 이게 많이 잡혀야만 저희들이 먹고 살고 하는데 되는데 저희 살림인데.
깊은 수심만큼이나 마음을 읽을 수 없는 바다. 평생을 바다와 부대끼며 살아온 어부도 아직 그 깊은 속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이번엔 절로 기합소리가 들어갈 만큼 묵직한 그물. 그 안엔 천중어도 섞여 있습니다.
이게 진데요. 이게 적네요. 아, 좀 적은 편이에요? 예, 예. 이게 진데 달아요. 이게 갑오징어고 이게 이제 천중어고 그럽니다. 차이가 이렇게 나요. 이건 배가 있는 거, 이건 배가 없는 거죠.
대왕오징어 혹은 천중어로 불리는 녀석의 진짜 이름은 흰꼴뚜기. 갑오징어보다 훨씬 크고 유연합니다. 산란기에도 차이가 있죠.
천중어는 산란기가 좀 8월까지 깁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특히 전라도 지방하고 제주도 쪽으로 많이 올라와요. 연안으로. 왜냐하면 알을, 이게 어떤 습성을 가지고 있냐면은 보통 알을 이 해초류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알을 붙입니다. 그러니까 이 해조가 보통 수심이 낮은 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연안으로 와가지고 자기의 알을 해조나 이런 데 붙여야 되기 때문에,
갑오징어에 비해 산란기는 길지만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 없고 먹으려고 해도 먹을 수 없다는 천중어. 하루에 한 번 잡힐까 말까 하다 보니 일반 오징어의 10배가 넘는 높은 몸값을 받는다는데요. 초여름이면 줄줄이 올라오는 갑오징어에 귀한 천중어까지. 수품항의 초여름은 갑오징어가 주인공입니다.
원래 이 오징어는 사실 난류성 어종이거든요. 이 오징어 어획량이 굉장히 지금 빠르게 늘어나고, 그 다음에 분포가 자꾸 올라가고 이제 위쪽으로 오징어의 이 어획 지역이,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이제 기후변화에 아마 영향으로 많이 해석을 하는데 지금 많이 빠르게 변하고는 있습니다.
멸치, 고등어와 더불어 국민 생선으로 인정받는 오징어는 바다 수온의 변화로 우리나라 전역에서 사철 만나볼 수 있게 됐는데요. 갑오징어는 4월부터 6월까지만 맛볼 수 있는 여름철의 별미. 통찜은 통찜대로, 회는 회대로 다른 매력을 가지고 있죠.
최고입니다, 최고.